우리가 사마리아 여인과의 그 대화를 오랫동안 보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가서 예수께서 사마리아를 떠나시면서 갈릴리로 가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앞뒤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또 사마리아 마지막 오늘 본문의 몇 구절들이, 단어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마리아를 우리는 떠나지 못하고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문 마지막 부분에 제 눈에 이렇게 들어왔던 단어, 그것은 42절의 그 여자라는 단어였습니다. 지금 여자와 대화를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는데 그들이 무엇라 하느냐, 42절에 보니까 그 여자에게 말하되 되어 있습니다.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이 수가성 사람들이 이 여자의 이름을 몰랐을까요? 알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요한은 끝까지 그녀의 실명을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참 희한하다. 다시 3장으로 돌아가서 니고데모와의 대화와 4장의 이 여자와의 대화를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3장 1절에 니고데모가 이렇게 소개되었었지요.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리고 그와의 대화를 이야기할 때는 요한은 그의 이름을 언급해 줍니다. 4절에 보면 니고데모가 이르되, 3장 9절에 보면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물론 두 남자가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름을 언급했을 수도 있지만 굳이 안 해도 되는 것을 요한은 하였습니다. 4장 7절에 사마리아 여자가 나옵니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으매. 9절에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11절에 여자가 이르되, 15절에 여자가 이르되, 17절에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19절에 여자가 이르되, 25절에 여자가 이르되, 28절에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39절에 여자의 말이, 42절에 그 여자에게 말하되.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자란 단어를 찾아보았습니다. 영어같이 she 이런 대명사가 아니었습니다. 이 여자라는 단어는 익숙한 단어입니다. 결혼할 나이가 된 여자, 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고, 어린 여자아이는 아니고 좀 이렇게 성숙한 여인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 이 요한은 지속적으로 그녀라고 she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여자라는 단어를 지속적으로 써내려간 것. 그 전에도 물론 생각을 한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어떤 생각을 제가 하게 되었느냐. 참 이 여자는, 그녀는 니고데모와는 견줄 수도 없는 출생과 학벌과 사회적 지위, 같은 하늘 아래서 동시대를 살고 있지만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고 있는 두 사람. 지역도 다르고 그들이 살고 있는 영역과 위치도 달랐습니다. 니고데모는 해와 같고 밝은 날 높이 떠서 비추는 해와 같은 사람, 여자는 달과 같아서 어두운 곳에 있는 여인. 서로 만날 이유도 없고 니고데모 입장에서는 만나서도 안 되는 두 사람. 공통점이 있다면 두 사람 다 예수를 만난 몇 안 되는 사람이었다는 것. 하늘과 땅과 같고 해와 달과 같은 이 두 사람입니다. 하지만 예수께는 이 두 사람이 다 죄인일 뿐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죄인을 어떻게 다루셨습니까? 기억하는 대로 그 안에 있는 교만한 우상을 예수님께서는 꺾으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했습니다. 절대 그 교만한 자아를 어루만져 주지 않습니다. 부추기지 않습니다. 냉정하게. 왜요? 예수께서는 주가 되시기를 원하는 것이지 여러 인생이 가지고 있는 우상 중에 하나가 되기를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그 가운데 우상이 있는 것을 간파하시면 예수님은 인정사정 없이 그 우상을 타파해 버리십니다. 니고데모의 우상은 자아였습니다. 자신이었습니다. 가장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첫 마디에 뭐라 했습니까? 사람이 위로부터 나지 아니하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는 아주 차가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이 니고데모는 질문만 던지고 사라져버렸습니다.
이 이름 모를 사마리아 여인은 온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도 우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적인 대화 가운데 예수께서는 뭘 하셨습니까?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은 니고데모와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나를 무안 주었다, 나를 비판하였다, 내 과거를 들먹였다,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여자는 19절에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니고데모 또 그 여인, 이것을 통해서 요한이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성령께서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1장을 가지고 다시 보면 1장 5절에 보면 빛이 어둠에 비치되 니고데모는 깨닫지 못하더라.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니고데모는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니고데모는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니고데모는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마리아 여인과 수가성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이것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1917년 평양대부흥의 길선주 목사님이 주역에 있었다면 AD 30여 년경의 사마리아 성의 대부흥의 주역은 바로 그 이름 모를 여자입니다. 사마리아를 떠나기 전에 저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니고데모입니까? 아니면 그 여자입니까? 예수께서 당신의 자아를 무너뜨릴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누구를 위하여 살고 있습니까? 이 여자와 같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제 주의를 끈 단어는 믿는지라 하는 단어였습니다. 39절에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41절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42절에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우리가 친히 듣고 앎이라 하였더라.
여러분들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삶을 살고 계십니까? 성경의 최고 가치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밥 먹여주느냐 보이지 않고 인간의 영화와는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니고데모는 취하지 못한 가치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이 믿음을 통하여서 영생이냐 영벌이냐 갈라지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볼까요? 요한복음 1장 7절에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7절에 그가 세례 요한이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2장 11절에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2장 22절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3장 18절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20장 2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 예수께서 오신 목적은 우리로 믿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오셨고 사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좌정하셨고 다시 오실 예수의 목적은 우리로 믿게 하는 것, 그리하여 생명을 얻게 하는 것. 그 모든 방법의 중심에는 세상 사람들이 무시하는 믿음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믿음을 가지고 계시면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이요 축복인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에 휩쓸려 가지 마십시오.
예수께서 왜 사마리아를 통과하여 가겠다 하셨는지, 왜 금단의 땅으로 들어가셨는지, 나중에 예수는 사마리아인이라고 공격을 받게 됩니다. 아셨습니다. 하지만 들어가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여자로 믿게 하려고 들어가셨던 것입니다. 여자는 왜 자신의 과거를 알고 있는 수가성으로 들어갔습니까? 동족들로 하여금 믿게 하려고 들어갔습니다. 왜 선교사님들이 구한말에 조선 땅에 오셨습니까? 왜 거기에 묻히셨습니까? 우리 민족으로 믿게 하려고 생명을 드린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우셨습니까? 믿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기도, 심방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믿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은 이 사마리아 여자를 또 사마리아인들을 성도되게 하였습니다. 무엇이? 믿음이 그들로 하여금 성도가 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예수의 피로 말갛게 씻어버리고 구별하여서. 그러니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이 생각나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이 사마리아인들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사마리아인들이 택함을 받은 백성은 이스라엘뿐이라 유대인들이 그들을 비난하였고 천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난 이 사마리아 여자와 이 사람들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사마리아인들은 제사장이 될 수가 없습니다. 거룩한 나라요. 제가 이걸 찾아보니까요, 이 나라라는 단어가 눈에 들어오는데 이 나라라는 단어는 우리 같은 국가, 국경선을 놓은 이 나라가 아닙니다. 그 당시엔 그런 것이 많이 없었습니다. 이 거룩한 나라라는 단어는 보통 성경에서 이방인들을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영어로는 젠타일이라고 하죠. Gentile. 에스노스나. 그렇구나. 그렇다면 이것은 거룩한 이방인들이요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누가? 개 취급받던 사마리아인들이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이방인들이요, 이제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유대인들은 절대 인정해주지 않지만 오직 믿음으로 지금 수가성 사람들은 이 고백을 할 수 있고, 저와 여러분은 뭐 다릅니까? 우리는 한민족이기 때문에 위대한 사람들입니까? 아니죠. 우리도 극동 저기 끝자리에 살고 있던 가난하고 배고픈 민족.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서광을 우리에게 비춰주셨고 우리 또한 우리 공로가 아닌 예수의 공로로 그의 피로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우리 또한 거룩한 이방인들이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믿음은 사마리아 여인을 유대인으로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믿음은 이 사마리아 여인을 로마인으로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억압받고 핍박받고 천대받는 사람들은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아, 나도 저 인종처럼 되고 싶다. 내가 왜 이 사마리아에 태어나서 이 고생을 하고 있는가? 나도 좀 유대인들처럼 기펴고 살고 싶다. 나도 로마인들처럼 개선장군처럼 정복자로서 진짜 멋있게 한번 누려보고 싶다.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를 다른 사람, 우리가 인간적으로 부러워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요 온전한 그녀가 되게 해줄 뿐입니다. 나의 추악하고 더러운 내 모습을 오직 예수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해 주셨다 증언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믿음은 나를 이 세상에서 자유케 해주는 단 하나의 날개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 눈에 이렇게 띄었던 말씀은 무엇이냐? 42절에 나오는 말인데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이제는 너희 말이 아니라 네 말이 아니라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이 단어입니다. 이 말입니다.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저희 개혁주의 신앙과 신학의 근본이 되는 신조와 신앙고백서는 우리가 항상 이야기를 하지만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입니다. 1647년 영국이라는 나라에서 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일까요? 웨스트민스터 애비 사원에서 쓰여졌기 때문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애비 안에 뒤쪽에 관광객들은 갈 수 없는 방이 있는데 Jerusalem 챔버라는 곳에서 한 120명의 목사님들이 모여서 디베이트를 하며 써내려간 교회사 2000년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신앙고백서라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고백을 합니다. 한번 심각하게 우리가 공부할 필요는 있습니다. 너무나 위대하지요.
그런데 그건 1647년이고 AD 30여 년경에, 지금 이 장면은 예수의 초기 사역 부분입니다. 다른 복음서에 나와 있지 않으니까 아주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고 나서 처음에 있었던 일들을 적어놓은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면 AD 한 30년, 31년 조금 더 앞뒤좌우로 땡겨서 그때 사마리아에서 나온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저는 별명을 붙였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처럼 사마리아 신앙 고백서. 너무나 짧은 한마디입니다. 그 짧은 한마디는 뭐냐 그러냐? 예수가 누구라고? 세상의 구주시다 고백을 그들이 하였습니다. 주석가들을 보면 이 말씀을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은연중에 우리도 그렇고 그들도 이 사마리아인들의 신앙 고백을 귀하게 쳐주질 않습니다. 은연중에 이 사람들을 무시하는 것 같습니다. 정복자도 아니고 왕도 아니고 위대한 사람들도 아니고 무지렁뱅이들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한마디 툭 던진 것 별로 신경 쓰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이 대단한 신앙 고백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현실과 정치 판도를 따르면 이들은 무슨 말을 해야 되냐면 예수는 사마리아인들의 구주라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들의 고백은 예수가 세상의 코스모스의 구주라, 이런 고백은 무슨 상황과 같냐면 우리가 일제치하 때 예수는 조선과 일본의 구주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한 민족 감정이 지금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증오, 수백 년의 증오, 민족 감정은 쉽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세대야 일제시대를 겪지 않았지만 옛날 분들 그거 쉽지 않습니다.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이죠. 미국에 있는 소위 인디안이라 부르는 네이티브 아메리칸 선교를 가보시면 알지만 나이가 많은 장로격의 사람들은 그리스도교를, 예수교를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동양인들이 갔을 때 그들이 놀라는 모습을 저도 많이 보았습니다. 왜? 옛 과거, 과거사, 죽고 죽이는 그 상황, 영화에서 보는 것과 진짜 내 눈앞에서 그렇게 참혹하게 생명이 끊어지는 모습을 보는 것 아마 트라우마로 남아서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마리아인들이 그들의 신앙 고백서는 예수가 세상의 구주시다. 사마리아인들은 이 예수를 놔준 겁니다. 모두 소유하라고. 우리 것만이 아니라, 사마리아인들 것만이 아니라 우리 것이라고, 너희 것이라고, 세상의 것이라고, 만인의 구주라고 그들이 고백하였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신앙 고백서입니다. 예루살렘은 배척하였는데 우리 사마리아인들이 먼저 예수를 받아들였다. 우리가 원조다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제1 장로교회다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겸손하게 예수를 다시 세상에 되돌려준 사람들, 이 수가성에 있는 천대받던 사람들. 이 세상의 구주란 말이 왜 놀라우냐? 요한복음 3장 16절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님이 유대인만 사랑하여 준 것, 사마리아인들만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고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신 이 놀라운 복음이 지금 사마리아에서, 수가성에서, 유대인들의 성전에서 나온 이야기가 아니고 니고데모 대학자의 입에서 나온 말이 아니고 수가성이라 이름한 사마리아에서 요한복음 3장 16절이 임하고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까지 생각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우리랑 어깨를 맞대고 살아가는 사람들. 미국은 다인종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상황입니까? 우리도 이런 사마리아 신앙 고백서에서 배우며 그들과 같이 요한복음 3장 16절에 대치되거나 배격되지 않는 신앙 고백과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왜 이 사마리아인들이 그렇게 예수를 놓아주며 세상의 구주라 이야기를 하였나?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들은 예수님과 시간을 보내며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 설명할 수 없고 신학적으로 풀어낼 수 없지만 그들은 구원의 확신과 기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깨닫고 체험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얼어붙었던 사마리아인들의 마음이 녹고, 지금 예수는 유대인 랍비입니다. 그런데 그가 전한 복음 그들이 영접하고 너무나 기쁜 마음에 그 여자에게 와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걸 할 수 있는 힘은 오직 십자가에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구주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사마리아를 떠납니다. 한 번 더 언급할 일은 있을 것입니다. 정들었던 야곱의 우물가요, 땡볕, 물 들어온 사마리아 여자, 그 대화들, 또 흑암의 세력에 잡혀있고 눌려있던 이 사람들이 예수 믿고 천국 백성이 되어 기쁨이 충만한 가운데 그들이 고백했던 그 위대한 신앙 고백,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도 위대하지만 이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사마리아인들의 신앙 고백 또한 놀라운 것으로, 여러분들은 4장 42절의 그 고백을 하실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여러분들은 예수의 음성을 성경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이 직접 들었습니까? 그리고 그가 참으로 세상에 나와 여러분의 구주신 줄을 알미라 확신 가운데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저렇게 믿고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